안녕하십니까, 촌놈입니다. 아, 지금 병아리들이 너무 걱정돼서 제가 아침부터 좀 오늘 좀 일찍 달려왔습니다. 지금 화장실에 이렇게 지금 오 일 만에 왔는데, 와, 애들이 뭐 지금 엄청 컸네요 지금. 와, 얘 삼순이 이제 거의 닭이네요, 닭. 이십팔 일 정도 되는 닭인데, 와, 많이 컸습니다. 이제 지금 나머지도 얘들은 이십오 일 정도 되는 닭들입니다. 제 영상 뭐 그 전에 올렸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화기에서 태어난 병아리들인데 뭐 잘 놀고 있습니다. 뭐 저끼리 싸우고, 아, 뭐 싸우고 뭐 잘 놀고 있네요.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일단 좀 키우고 닭장 빨리 보수해 가지고 닭장에 넣어야죠. 지금 물통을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네. 일단 안에 청소 좀 하고, 청소 좀 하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밥도 좀 넣어주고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옆집 발발이 왔습니다. 잘 있었어? 죽염 식염 포도당입니다. 요거 빻아가지고 닭들 사료하고 섞어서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병아리 사료는 이 대한사료에서 나오는 파워전기 요렇습니다. 병아리 사료. 요 사료통은 인터넷으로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로 하나 구입했습니다. 깔끔. 자, 안에 좀 청소해가지고 좀 쾌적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일단 환기하고 일단 청소를 좀 했습니다.
밑불 쪽에 밑에 물이 새서 얘들 축축하게 한 오 일 동안 지냈네요. 다시 수리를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상순이 이리 와봐. 아, 얘가 지금 이십팔 일 됐습니다. 많이 컸네요, 이제. 예, 물이 많이 묻어가지고. 잘 크거라. 저번에 씨 뿌린 상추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요거 병아리들 좀 띄가지고 좀 줘봐야 되겠습니다. 야, 이제 상추도 잘 먹네요. 덩치가 커지니까. <laughs> 잘 먹고 잘 크거라. 상추 주니까 환장합니다. 환장해. 요놈 또 혼자 먹으려고 이렇게 딱 들고 와서 혼자 먹고 있습니다. 자, 너희도 토요일날 보자. 이렇게 딱 위에 앉아있네요. 잘 있어. 잘 있어. 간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